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공룡은 지구에서 가장 거대한 동물이었지만 한순간에 멸종했고 그보다 훨씬 작은 곤충들은 똑같은 상황에서 살아남았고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작가는 그랬다죠. 세상에서 가장 센 힘은 맞추고 버티는 힘, 적응력이다. 또 한 주 어떻게 버티나? 월요일이면 막막하고 갑갑하지만 아시죠? 또 하루 이틀 지나고 나면 잘 적응해서 잘 하고 있을 겁니다. 조항조의 걱정 마라 지나간다. 그렇죠. 월요일에 그 막연한 불안감, 갑갑함, 특히 새로운 데 갈 일이 있거나 새로운 사람 만날 일이 있으면 더 그런데 막상 또 가보고 만나보면 또 별거 아니잖아요. 아침보다 지금이 한결 낫고 내일 되면 또 오늘보다 괜찮아지면서 또 어느새 잘 적응을 한다. 그래서 힘 중에 최고 센 힘은 적응력이다. 맞는 것 같죠? 그렇습니다. 손태진이 용, 아니 산타보다 더 인심 좋은 손타클로스가 됐습니다. 월요일이 왔어요. 산타는 잊어라. 지금부터 1년 내내 산타 대신 손타, 손태진과 선물잔치 손타클로스 쇼. 문자번호 샵 8001번으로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나는 오늘 선물을 받아야 한다. 받을만 하다. 그 이유, 그 사연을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만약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선물 받을 이유도 없어요. 없는 것 같다. 그러면 지금 어디서 뭐하고 계신지 그냥 보내주세요. 이 손타가 팍팍 매칭 선물 쏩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리자면 문자번호 샵 8001번이고요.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아무 말 잔치를 해도 선물이 가는 손타클로스 쇼죠. 사연 보내주시고 선물 보내주시고 노래 보내주시고 그리고 영탁 김연자의 주시고 듣고 올까요?
봐봐, 그래 적잖이 소심한 사람 많아. 이래 보이는 나도 꽤나 겁 많아. 지레 걱정을 사서 해도 괜찮아. 누군들 안 그래요. 그래도 예쁘게 봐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또 아껴주시고 잊지 말아주시고 기억해 주시고 나쁜 말은 전부 넣어주시고 이 노래가 들리면 따라 불러주시고 리듬에 맞춰 몸을 흔들어 주시고 음치고 박치고 상관없이 우리 모두 댄스.
어쩔 시고 저쩔 시고 뭐 하는겨.
꺼내줄게 네 맘속에 카리스마 주시고 판타스틱 타이밍 시니컬한 얘기 넣어두고 주시고 세리스타티 너의 모든 것이 make me feel like I have something. 주시고
사람들은 저마다 각자 보법이 달라. 따라가려 하다가는 분명 뭔가 탈락. 다들 어쩜 이리 모조리 born to be 안수인 것 같을 때 나는 어쩌나요. 그래도 예쁘게 봐주시고 성원해주시고 이해해주시고 또 아껴주시고 틀려도 서툴러도 봐주시고 크게 이름 한번 불러주시고 이 노래가 들리면 따라 불러주시고 리듬에 맞춰 몸을 흔들어주시고 음치고 박치고 상관없이 우리 모두 댄스.
주시고 판타스틱 타이밍 시니컬한 얘기 넣어두고 주시고 세리스타티 너의 모든 것이 make me feel like I have something. 주시고
볼다게 과감하게 꺼내주어.
꺼내줄게 네 맘속에 카리스마 주시고 판타스틱 타이밍 시니컬한 얘기 넣어두고 주시고 세리스타티 너의 모든 것이 make me feel like I have something. 주시고 주시고.
주시고 영탁 김연자만 주시고를 하는 게 아니라 오늘은 손타도 선물 팍팍 주시고입니다. 손태진 마음대로 고르는 선물잔치 손타클로스 쇼 트로트 라디오 선물 창고 지금 방금 잠깐 나가서 열고 왔습니다. 아, 계속해서 이제 많은 분들께서 올 한 해 좋은 일들도 있었고, 뭐 새해 목표 어떻게 되고 있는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니면 그냥 지금 점심 뭐 드시고 계시는지 뭐 여럿 보내주고 계시네요. 우리 664 하나님께서 헬스장 사우나에서 5돈짜리 팔찌를 주었어요. 제 손으로 벽보까지 써붙이고 3일 만에 주인 찾아줬네요. 주운 날 하루는 한 잠도 못 잤어요. 걱정되세요. 저 잘했죠?
5돈이면 얼마야? <gasps> 진짜 그거 잃어버리신 분도 엄청 놀라셨겠다. 그리고 뭐 주우신 분 입장에서는 이게 그 주인도 애타게 아마 찾지 않으셨을까 하는데, 이거 진짜 그 주인이 맞는지 아닌지 어떻게 확인을 하죠? 그걸 뭐 CCTV로 확인을 했으려나? <laughs> 모르겠습니다. 아, 이분 혹시 뭐 따로 뭐 이렇게 뭐 사례금이라도 뭐 이렇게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대신해서 너무 축하해 꽃바구니라도 먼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3339님께서는 장사하는 3남매 엄마예요. 애들 방학이라 미역국 한 솥 해주고 일하러 나왔어요. 선물 받을 만한가요? 당연하죠. 이렇게, 아니, 본인도 일하시는데 아침에 또 애들도 밥 챙겨주고 막 이러는 거, 아우, 진짜 대단하십니다. 영양제는 혹시 챙겨 드시고 계시나요? 아, 없으시다고요? 제가 알부민 영양제 보내드릴게요. 우리 3168님, 추위에 농장에 수돗물이 꽁꽁 얼어서 녹이는 작업하고 있습니다. 손이 엄청 시려워요. 얼마나 시려우시겠어요. 아, 안 그래도 제가 그 창문 바깥쪽에 제가 물을 6통 <laughs> 얼마 전에 넣었다 그래서 진짜 깡깡 얼어가지고 그거 거의 아령이에요. 아령 수준이 돼버리더라고요. 아, 그만큼 지금 밖에 뭐 수돗물 뭐 이런저런 거 그 열려 있으면 다 꼭 잠그시고 지금 한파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된다. 동파 예방하시라고 좀 말씀드리고요. 저는 이분께는 뭐가 좋을지 모르겠지만 손이 시렵다. 손이 시려울 때는 뭐 따뜻한 거 먹어야죠. 따뜻한 거 먹으면 약간 옆에 뭐 양념 같은 것도 필요하려나? 양념 말고 그러면 젓갈 선물 세트 어떨까요? 젓갈 선물 세트 제가 보내드릴게요. 이게 어떤 연관성인지 모르겠지만 뭐 그냥 저의 의식의 흐름대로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5573님께서 58년 개띠 충북 괴산 사는 양정화입니다. 새해부터 피아노 레슨 받아요. 지금이라도 배울 수 있어서 감사함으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응원해 주세요. 피아노 레슨을 처음 배우시는 건가? 이게 보통 일이 아닌데, 이게 진짜 피아노는 특히 악기는 계속 무한 반복밖에 답이 없습니다. 계속 그냥 하는 것밖에. 제 주변에 뭐 피아니스트들 많지만 뭐 이제 독주회나 이렇게 연주 위해서는 진짜 한 달, 두 달 동안 한 8시간씩, 10시간씩 연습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그런 전공자들도 그만큼 연습을 하는데 이게 처음 배우는 분들은 그게 익숙해지기 위해서 그냥 꼭 포기하지 않고 그냥 꼬박꼬박 하루씩, 그 우리 옛날에 그 도장 찍었던 거 아시죠? 막 한 번 할 때마다 뭐 하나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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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처럼 동그라미 치고 그렇게 꼭 이겨내시길, 포기하지 않고 이겨내시길 바라고요. 뭐가 좋을까? 뭐가 좋을까? 이분은, 이제 머리가 안 돌아갔네. 이거 뭐가 좋을까? <laughs> 피아노 열심히 치실 때 뭐가 필요하실지 모르겠지만, 피. 그렇죠. 저도 그 생각을 했는데 차마 입 밖으로, 네, 피아노 치다가 피자 땡길 수도 있으니까. <laughs> 피자 쿠폰 제가, 예, 허리도 꼿꼿하게 피시고, 네, 웃음꽃 피자. 자, 우리 0649님은 어제 남편 생일이라 딸 사위랑 4시 점심으로 꽃게장 먹으러 갔다. 남편 앞니가 부러졌어요. 엄청 비싼 꽃게장 먹었네요. <gasps> 아, 잘못 씹으셔가지고. 아, 진짜 이거 너무 속상하시겠다. 괜찮으세요? 그거 바로 또 가서 막 이거 새로 붙이고 진짜 말 그대로 엄청 비싼 꽃게 맞네요. 네, 아유, 이분께서는 뭐 제가 뭐 뼈라고 했을 때는 뭐 사실 이도 뼈의 하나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청상어 연골 콘드로이친 <laughs> 칼슘 영양제를 좀 드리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우리 6885님, 용인 개인 택시기사입니다. 늘 손님들과 잘 듣고 있습니다. 선물 받을만 하죠? 편안한 방송 감사합니다. 우리 택시기사님들 정말 애청해 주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지금도 운전하시면서 들으시는 우리 기사님들 많으시죠? 너무 반갑고 너무 늘 감사드립니다. 우리 손트라 늘 기억해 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6885님 이렇게 문자 주셨기에 우선 택시 하면 또 차량용 요소수 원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여기서 저는 끝내지 않고 차량용 요소수는 드리는데 집에 가서 아내분에게 이렇게 꽃바구니 안겨드릴 수 있게 꽃바구니까지 챙겨드릴게요. 우리 8175님, 주말에 딸들이 집에 와서 맛있는 거 먹고 맥주 한잔하면서 어릴 적 앨범을 보면서 추억을 떠올렸습니다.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평소에 남편은 취기가 올라오면 자 방으로 먼저 들어갔는데 이번엔 끝까지 자리 사수하면서 함께한 남편이 너무너무 귀여웠어요. 이게 또 옛 추억 떠올리면서 뭐 한 잔 이렇게 하다 보면 얘기도 깊어지고, 아, 이땐 이랬는데 저때, 야, 저때 내가 최고였어, 막 이런 기억들이 떠오르거든요. 예, 이렇게 떠올라, 떠올라, 타올라, 타올라서 타올 세트 제가 보내드릴게요. 자, 우리 2022님의 신청곡 좀 보내드릴까 하는데요. 러브파이어라고 하죠. 우리 신승태 씨의 사랑불 갑니다.
잔잔한 내 가슴에, 잔잔한 이 내 가슴에 살며시 다가와서, 살며시 다가와서 불을 지핀 사람아, 애시당초 외면할걸 못 본 채 돌아설 걸. 나도 몰래, 나도 몰래 허락한 사랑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사랑불은 타고 있는데. 잔잔한 내 가슴에, 잔잔한 이 내 가슴에 살며시 다가와서, 살며시 다가와서 불을 지핀 사람아, 애시당초 외면할걸 못 본 채 돌아설 걸. 나도 몰래, 나도 몰래 허락한 사랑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사랑불은 타고 있는데, 사랑불은 타고 있는데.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